여씨는 운전할 때 뭐가 제일 마음이 상해요?
아, 저는 막히는 도로, 또 그리고 주차장에서 좀 마음이 많이 상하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주차할 곳이 없어서 막 삥삥 돌 때는 차를 버리고 가고 싶더라고요.
진짜 우리나라 거기 주차장이 너무 없다 싶을 정도이긴 해요. 하긴 뭐 나라가 좁으니까 그렇죠. 근데 그것 때문에 이제 뭐 싸움도 벌어지고 그것 때문에 뭐 펑크 내는 경우도 있고 뭐 아파트 입구로 막고 막 이러는 경우도 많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요, 저는요, 이 주차장도요, 비행기 좌석 예약하듯이 어딜 갈 때 나 거기 어느 자리를 예약합니다라고 예약 놓고 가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비용이 좀 들더라도 말이죠.
있습니다.
그래요?
이제 주차장도 예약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게 첨단 기술과 주차 문제를 융합해 신박한 방법으로 이 주차 문제에 접근한 기업이 있다고 합니다.
네.
어떻게 접근했는지 함께 만나보시죠.
통계에 따르면 서울시의 주차장 확보율은 백삼십 퍼센트, 자동차 등록 대수에 비해 주차면이 부족하지는 않다. 그렇다면 운전자들은 왜 항상 주차난에 시달리는 걸까? 그 이유는 바로 주차의 효율성 문제. 서울시의 경우 각 자치구별로 주차 수요의 편차가 심하고 업무 시간대나 주말 등 특정 시간, 특정 지역에 주차가 몰리기 때문이라는데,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인 사물인터넷 기술로 대도시 주차 문제를 해결하는 기업이 있어 비즈코리아가 찾아가 보았다. 경기도 분당에 위치한 기업은 이천십삼 년 스타트업으로 시작, 주차 분야의 사물인터넷 기술을 융합한 서비스로 현재는 국내 유명 소프트웨어 그룹과 합병되어 새로운 주차 문화를 선도하고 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 회사는 그 도심의 주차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어, 주차 운전자들과 그 다음에 그 주차장을 소유한 소유주들과의 수요 공급의 불일치를 해소해주는 새로운 형태의 주차 생태계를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센서는 이제 여러 가지 복합적인 기술이 들어가는데요.
삼십 년간 주차 시스템 분야에서 한우물을 파온 주차 전문가 최천호 대표. 주차장을 아무리 많이 지어도 주차 공간이 부족한 대도시의 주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실시간 주차 가능 정보 제공은 물론 주차 예약에서 결제까지 가능한 모바일 플랫폼을 개발, 운영하고 있다.
이 도심의 곳곳에 흩어져 있는 빈 주차면들에 저희 아이오티 센서를 부착을 합니다. 그래서 그 실시간으로 그 비어있는 주차면 정보를 운전자들에게 파킹 프렌즈라는 앱을 통해서 이제 제공해 줍니다. 그 운전자들은 그 앱을 통해서 자기의 목적지에 가장 가까운 곳에 빈 주차면을 쉽게 검색을 하고 그걸 원하는 시간대 예약을 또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제도 비대면으로 간편하게 할 수가 있죠. 특정 시간대 특정 주차장 주차면에 몰리는 것을 방지하고, 그래서 주차면 사용의 효율성을 증대시켜서 도심의 부족한 주차 문제를 해소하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서울 구로구의 거주자 우선 주차구역. 주택 밀집 지역으로 만성적인 주차난을 겪어온 구로구는 낮 시간에 비어있는 거주자 우선 주차구역에 주차 공유 서비스를 도입, 주차난 해결의 실마리를 찾았다.
네, 지난해 오류초등학교 앞 일대에 세 개소에 백이십구 면을 설치했고 금년 상반기에 백육 면을 설치하여 총 이백삼십오 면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이오티 센서를 통해 낮 시간대에 비어있는 주차면에 대한 실시간 주차 정보 제공을 통해 주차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하고 있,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 서울시 공유기업으로 선정된 기업은 주차난 해소를 위해 서울시에서 실시 중인 그린 파킹 서비스에도 기업의 주차 공유 시스템을 도입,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
사용해 보니까 어떠셨어요?
아, 사용해보니까 연남동 같이 주차하기가 쉽- 쉽지 않은 공간에서는 이런 공간들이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어, 저만 아는 공간이 생긴 것 같아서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어, 근처에 있는 가격보다 또 더 저렴해서 어, 더 자주 이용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이오티 기반의 실시간 주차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운전자에게는 배회하는 시간을 절약하고 보다 편리하게 주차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옥주에게는 주차 수입에 따른 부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지자체에서는 건설 주차장 예산 절감과 주차난을 해소할 수 있는 측면에서 가장 큰 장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실시간 주차 공유 서비스를 통해 주택가 주차난 해소는 물론 주차장 나눔 문화를 정착시키고 있는 이들은 지속적인 주차면 확충을 통해 이용자의 편의를 더욱 높임은 물론 자율주행차 등 미래 모빌리티 시장을 선도하기 위해 개발 역량을 집중하고 있다.
주차장은 역시 그 모빌리티의 시작과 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물인터넷 기술이나 그다음에 인공지능 기술, 그다음에 블록체인 기술 등을 적극 활용해서 파킹 프렌즈를 미래 모빌리티 서비스 종합 플랫폼 서비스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현재도 이제 부산과 광주, 경기도, 그다음에 일부 도시에 서비스 중이지만 내년 말쯤에는 전국의 육 대 광역시 전체에서 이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기존의 문제 해결 방식에서 벗어나 첨단 기술을 활용해 해결책을 제시한 기업. 대도시 주차 생태계에 혁신의 바람을 일으킨 이들의 눈부신 성장을 기대해본다.